안녕하세요. 도그원 Pet TV입니다. 강아지와 함께 떠나는 소풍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서울 용산구에 위치한 이태원으로 떠나봤어요. 처음으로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요. 지하철을 타기 전 우리 친구들은 이동 가방에 넣어 다른 승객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도록 했어요. 지하철을 처음 타본 우리 아이들, 기분이 어때? 낯선 환경이었지만 의젓하고 조용하게 잘 있더라고요. 아이고 예뻐라. 드디어 이태원역에 도착했습니다.
꼬미야, 어때?
이태원은 여러 나라의 다양한 문화가 어우러져 독특한 매력을 가진 지역인데요. 비교적 강아지와 동반 가능한 음식점이나 상점들이 많이 있는 편이에요. 이국적인 거리를 지나 이태원 시장 골목 안으로 들어가면 애견 동반이 가능한 마요 식당이 보여요. 이 층에 위치해 있고 주차 공간은 따로 없으니 참고해주세요. 아담하지만 정갈하고 포근한 분위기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리를 잡고 마요 식당의 대표 메뉴들을 주문해 봅니다.
아보카도 명란 마요가 제일 잘 나간대요. 음.
시금치 카레, 그다음에 훈제 연어 마요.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 식당 내부도 둘러보았는데요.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으셨더라고요. 강아지와 동반 시 주의사항은 아이들을 테이블 아래로 내려놓지 않아야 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우리 친구들부터 마실 물과 간식거리를 챙겨주어 긴장을 풀어줬어요. 드디어 맛있는 음식이 나왔습니다. 비주얼 최고죠?
와, 맛있겠다.
잘 비빈 후 한 입 먹어보니 오, 맛도 좋더라고요. 가격도 합리적이라 더욱 좋았습니다. 배부르게 밥을 먹고 난 후 가볍게 산책을 했는데요. 동네 한 바퀴를 돌며 향긋한 꽃향기와 상쾌한 풀냄새도 맡고 콧바람도 쐬었어요. 다음으로 향한 곳은 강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페를 찾아갔어요. 넓고 쾌적한 공간에서 강아지와 함께 차 한잔도 즐길 수 있는데요. 물론 이곳도 애견 전용 카페는 아니기 때문에 다른 손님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우리 아이들을 테이블 밑으로 내려놓지는 않았어요. 우리 아이들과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냥 좋네요. 뽀미소미 너희들도 기분 좋지?
어느덧 집으로 가야 할 시간이 다가왔네요. 그래도 이태원까지 왔는데 케밥 하나 먹고 가야죠? 케밥은 작게 썬 고기 조각을 구워 먹는 터키의 전통 요리인데요. 길거리에서 손쉽게 사 먹을 수 있어 강아지와 함께 둘러봤어요.
제법 맛있겠네? 볼까요? 음, 맛있겠다.
이미 배가 부른 상태였지만 역시 맛있네요. 다양한 인종과 이국적인 문화가 공존하는 이태원. 매력적인 소풍지였어요. 다음에 또 놀러오자 얘들아.